지난 하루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하루입니다. 또 말씀과 기도함으로 지내게 하시니 하나님 앞에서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우리의 어렵고 힘든 순간들은 주님 주신 힘으로 능히 감당해내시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 우리의 앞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 뒤에서 우리의 힘이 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또 주님께 마음을 두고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살기로 결심하게 하는 하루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어제와 비슷한 날을 보낼 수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또한 우리 마음이 주님께 드렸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더 믿음으로 지내는 하루, 더 감사로 채우는 하루, 그리고 더 충성으로 지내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에는 우리가 연락이 잘 안 되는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카톡이나 또는 메시지로 연락하기 힘든 교우들을 특별히 외롭지 않게 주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 믿음이 필요하고 더 예수가 소중한 이 기간 동안에 주님께서 먼저 다가가 주시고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 주신 힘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떨어져 있지만 예수님이 더 소중하고 교회가 더 귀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마다 주님 주시는 공동체로 날마다 채워가는 우리 시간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으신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칠 장 중에서 사 절 오 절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아멘.
오늘 출애굽기 칠 장 말씀을 어, 묵상하실 텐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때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아, 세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모세에게 가서 바로에게 내가 한 말을 전하고 백성들을 구원해 내라. 그때 이제 하나님인 줄 알 거다 라는 첫 번째 이야기가 있고요. 그 두 번째 이야기는 중간에 어, 바로 앞에 선 모세가 어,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뱀을, 그러니까 막대기 지팡이를 변화해서 뱀을 만드는 기적을 베풉니다. 그랬는데 바로가 듣지 않습니다. 아, 그 이유는 십삼 절에 보면 마음이 완악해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일이 난 다음에 우리가 열 재앙이라고 부르는 것 중에 첫 번째 재앙이 이루어집니다. 아시는 대로 나일강이 아, 피로 변해서, 붉은 피로 변해서 그곳에서 물고기가 죽고 악취가 나서 먹을 수 없게 되는 그런 어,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도 바로는 모세가 전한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것도 마음이 완악해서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묵상하실 말씀은요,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뜻을 가지고 계시고 이 일을 이루실 건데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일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내가 구원해 내리라. 그 끝의 목적은 뭐예요? 아, 내가 여호와인 줄 알 것이다. 구원을 이룰 것이다. 그런데 그때까지 내가 많은 재앙을 줄 것이다. 바로가 완악하게 할 것이다. 너는 계속해서 일을 할 것이다 라고 강조하십니다. 사 절 말씀에 아, 바로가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그리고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최후의 목적은 구원해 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도 바로도 아, 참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십 계명을 전해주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던 모세도 이 일을 위해서 두려워했고요. 다시 생각을 바뀌기도 했고요. 마음이 흔들리기도 했고요. 그런 과정을 겪었어요. 바로도 하나님 어우 무서워, 하나님 말씀 들어야지 하고 한 번의 말씀에 들은 게 아니에요.
여러 번 찾아가서 얘기하고 재앙을 내리치고 그 일을 다 겪은 다음에 결국은 아, 하나님이시구나. 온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이 일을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구나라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여러 번 겪게 하셨을까요? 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한 다음에 일이 되게 하셨을까요? 우리 마음 같아선 그냥 신기한 일 한 번이 딱 일어나서 끝났으면 좋겠어요. 우리 마음 같아서면 하나님이 금방 성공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 마음 같았으면 싸움이 일어나면 상대방이 하나님의 힘으로 금방 아, 지게 되고 우리는 승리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십 세 된 노인 모세 그리고 아론을 통해서 이제부터 일을 할 건데 여러 차례 일을 해야 될 것이고 바로가 여러 번 저항할 것이고 그리고 한참 뒤에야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려면 여러 수고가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한 번에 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완악한 바로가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일 수도 있고요. 열 재앙이 아니고 다섯 재앙이었으면 좋겠지만 실은 더 여러 번 겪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여러 번 해야 되는 거예요. 한 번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수고하고 다시 하고 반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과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기하고 한 번에 성공하는 데 관심이 있으신 분이 아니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심을 아는 데 관심이 있으세요. 그 제가 이것을 비유를 할 때 많이 비유하는 게 산을 오르는 비유예요. 한 걸음 한 걸음 올라야 정상에 있는 줄 알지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힘든 걸음을 올라야 된다. 제가 어저께 어떤 목사님과 말씀을 나눌 때 이 말씀을 드렸더니 아니다. 요즘 같은 때는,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 때는 산이 아니라 사막인 거다. 사막은 생존해야 되고 버텨야 되고 하루하루 견뎌야 되는 거다. 네, 맞습니다. 하루하루 견뎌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아는 때까지 감당해야 되는 게 우리의 시간들입니다. 어떨 때는 장맛비 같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움직이거나 뭘 할 수 있을 때가 아니고 그냥 멈춰서서 비가 그치기를 인내하며 기다려야 될 때도 있어요.
모세는 바로 앞에서 여러 번 재앙을 할 것이고 바로가 저항할 것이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계십니까? 여러분도 여러 번 걸쳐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또 하나님과 함께 구원을 맛볼, 이 땅에서도 구원을 맛볼 일이 있으십니까? 산을 오르는 것 같을 때가 있으십니까? 한 걸음씩 올라야 합니다. 사막을 지나는 것 같을 때가 있으십니까? 하루하루 버티셔야 합니다. 장맛비를 대할 때가 있으십니까? 그러면 때로는 기다리고 인내해서 결국 이루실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도 하루아침에 하신 게 아니라 열 살이 되기를 기다리셨고, 스무 살이 되기를 기다리셨고, 서른 살이 되기를 기다리셨어요. 오천 명 먹이고 그 다음에 오만 명 먹이고 오십만 명 먹여서 끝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 사람들이 마음을 열고 복음을 알 때까지 기다리시고 이 일을 해 나가셨어요. 언제까지요? 십자가를 이루고 구원을 이룰 때까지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신기한 일하고 성공하고 실패하는 일부터 관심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 아, 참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을 드러나는 것. 여러분들, 우리가 그것을 목도하고 경험하고 이루고 하나님과 함께 기뻐할 때까지 우리는 여러 단계의 수고를 해야 될 것이고요, 여러 차례 일을 반복해야 될 것이고요, 하나님 찾는 일들을 계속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산을 오르십니까? 사막을 지나십니까? 비를 만나셨습니까? 우리가 여러 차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실 때까지 그 일을 계속해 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한 가지 더 어, 칠 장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이 바로가 마음이 완악했다는 겁니다. 이 완악했다는 표현이 영어로 보니까 하드 또는 hardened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딱딱한 거예요. 단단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당해서 더 단단해졌어요. 무슨 얘기냐면 단단해져서 이 하나님이 전한 소식이 들어갈 틈이 없는 거예요. 들어도 이것이 움직일 틈이 없어요. 이것을 성경에서 완악해졌다라고 표현했어요. 단단해졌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어떤 그 능력을 행하냐 하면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는 능력을 행합니다. 그런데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재앙이었던 나일강을 피로 물들이는, 그래서 어, 물을 먹을 수 없는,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관심도 없이 접고 들어갔다라고 했습니다.
아, 이게 마음이 완악한 거예요. 뱀이 생긴 건 그냥 가벼운 일일 수 있어요. 아, 신기하네. 아, 작은 일이네. 그런데 거기서 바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것을 볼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했어요? 어, 보지 않았어요. 거부했어요. 마음이 딱딱해졌어요. 또 나일강이 변하는 것은 큰 일이었어요. 그런데도 어떻게 했어요? 예, 보지 않았어요. 딱딱해졌어요. 뱀을 만드는 요술도 애굽에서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나일강이 피로 변하는 것도 예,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 하나님은요, 우리와 동행하세요. 어디나 계세요. 역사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거를 발견하는 거예요. 실은 원래 거기 계셨고 지금도 계시는데 우리가 마음이 딱딱해져서 잘 듣지 못하거나 잘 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근데 작은 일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들어야 돼요. 큰 일을 당해서도 보고 들어야 돼요. 작은 일이 뭐예요? 말 하나에서 또는 어, 신문을 보시고 말씀 한 구절을 보고 기도를 들을 때, 아하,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이게 은혜예요. 큰 일을 당했을 때요, 우리가 아프거나 회복하거나 아니면 직장일이 어려워지거나 가족 중에 어려움이 생기거나 또는 내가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 큰 전환점이 생기거나 이 큰 일을 당할 때 하나님이 어디 계시고 무엇을 하고 계시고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볼 수 있는 기회예요. 그런데 어려우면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일하면 되지 뭐, 아프면 병원 가서 치료받으면 되지 뭐, 그리고 뭐 가족들끼리 어려워지면 뭐 조금 안 보다 살다가 어떻게 되겠지 뭐, 그러다 정 안 되면 나는 그런 사람이야. 이것이 마음이 딱딱한 거예요. 은혜는 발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거기 계세요. 작은 일에도 계시고 큰 일에도 계세요. 우리가 마음 딱딱하지 않고 작은 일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큰 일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고 우리가 발견할 때 우리에게 정말 은혜가 되고 함께 됩니다. 작은 일이 우리에게 무엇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만나는 사람 또는 해야 되는 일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실 거예요. 큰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큰 결정을 내려야 될 때도 있고요. 우리 가정이 합심해서 어려움을 극복해야 될 때도 있는데 그때 하나님 어디 계신지 찾는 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출애굽기 칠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말씀을 보았습니다. 첫째는 어, 모세를, 모세도 여러 번 수고를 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갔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아, 바로가 마음이 딱딱해서 듣지 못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옳은 일이라고 하면 여러 번 수고하기를 즐겨 감당하는 사람이 되고, 또 우리 마음이 작은 일에나 큰 일에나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며 지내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 아는 자리라면 우리가 수고를 반복하고 또 애쓰는 일들을 계속할 수 있도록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고 인내할 수 있고 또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작은 일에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큰 일에서 우리 곁에 계신 주님을 붙잡게 하여 주셔서 작은 일에나 큰 일에나 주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그 길 한가운데를 걸어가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같이 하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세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곁에 계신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하루 되시고요. 내일 우리는 출애굽기 팔 장 말씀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